안녕하세요. 4월 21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 에스티큐브 에코아이 이렇게 두 종목 봐야겠죠. 오늘은 요것만 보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자, 에스티큐브도 뭐 아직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예, 일단 뭐 일봉상 금요일 날이죠. 예, 목금토 아니 수목금 해가지고 이제 양봉이 나오긴 했는데, 일단 수목금 해가지고 이제 양봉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도 7% 정도 가량 상승하는 캔들이 나오긴 했습니다. 예, 일단 5선하고 10선까지는 회복이 됐죠. 예, 일단 5선하고 10선까지 회복이 됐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가 이제 여기죠. 예, 2월 5일에 저가 5,010원이었거든요. 일단 거기를 캔들로, 예, 올라섰다라는 게 일단 그거 의미 말고는 그거랑 이제 주봉으로 보게 되면 이제 도찌인데 양봉 도찌를 만들었죠. 예, 이때의 저가 5,010원도 회복하면서 이제 양봉 도찌를 만들었는데, 요게 이제 바닥 시그널을 찌는 이제 다음 주 일단 주봉 5선이 회복이 안 됐기 때문에 일단 5,400원 이상 올라간다라 그러면 이제 바닥 시그널로 이제 받아들일 수 있겠죠. 예. 5,400원, 예, 5,400원을 회복을 해야 된다. 다음 주 안에. 그러면 이렇게 쌍바닥이 될 수도 있겠죠. 예, 주봉으로 보게 되면, 예, 이런 모양으로 급하게 올라갔다가 완만하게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예, 그런 모양이 되겠죠. 예, 예. 급하게 올라갔다가 완만하게 떨어지고, 예, 이렇게 올라가면 좋은 모양이 되는 거죠. 일단 월봉으로 보게 되면, 월봉으로 지금 얘가 음봉이 하나, 둘, 저번 달까지 세 개잖아요. 그래서 지금 한 열흘 정도 남았는데, 만약에 에스티큐브가 이번 달에 이 음봉을 양봉으로 만든다라 그러면 그것도 바닥 시그널이 될 수 있겠죠. 예, 그러면서 이제 시가 5,640원까지 만약에 올라준다라 그러면 그래도 바닥 시그널로 봐야 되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뭐 에스티큐브도 저 위에 계신 분들은, 예, 홀딩 해야겠죠. 예, 아직 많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홀딩할 근거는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에코아이도 볼게요. 자, 에코아이도 일단 제가 여기 위에 선 거는 거 보이시죠? 예, 요 라인. 일단 저가, 예, 36,600원. 일단 얘는 여기를 올라타야 좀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될 수 있는데, 아직 뭐 한참 밑에 있죠. 예, 한참 밑에 있기 때문에 지금 목요일, 금요일 해가지고 금요일날 조금 아쉬웠죠. 예, 20선까지 터치를 했다가, 예, 윗꼬리를 달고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간만에 한 7% 가까이 올랐었어요. 예, 올랐었는데, 거래량도 뭐 전일보다 거의 2배 나오고 참 좋았었는데, 뭐 워낙 장이 안 좋다 보니까, 예, 11선에 지금 안착하고 끝난 상황인데, 주봉으로 보게 되면 얘도 조금 아쉽죠. 예, 주봉상 얘도 아까 본, 예, 에스티큐브처럼 예, 이렇게 양봉 도찌를 만들어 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에코아이는 조금 더 힘이 모자랐습니다. 예, 어쨌건 뭐 도찌를 만들어 놓은 거는, 반전할 수 있는, 예, 이제 위든 아래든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구간을 만들어 놓은 거니까 팽팽하게 싸운 거죠. 예, 위로 갈래 밑으로 갈래 하면서 이제 십자가 모양을 만들면서 다음 주에 이제 또 결판이 되겠죠. 예, 위로 간다라 그러면 이번 주에 고가를 넘어설 것이고 29,350원, 만약에 하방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26,100원을 깨고 내려갈 건데, 일단 우리는, 예, 위로 생각을 하고 있자고요. 그렇죠? 일단 5선 10선을 오래간만에 회복했어요. 진짜. 예. 5선 10선을 오래간만에 회복했죠. 예, 진짜로. 자, 에코아이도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예, 거의 다 온 것 같으니까 조금 힘드시더라도, 예, 일단 불 탈 수 있는 자리는 일단 없습니다. 예, 일단 불 탈 수 있는 자리는 아직 없다. 예, 뭐 5선 회복했다고 물을 탈 수는 없습니다. 뭐 주봉상, 월봉상 뭔가 바닥 시그널이 좀, 만약에 월봉상 얘가 이제 이거를 양봉을 만들어낸다 그러면 그게 바닥 시그널이 될 수는 있겠죠. 예. 시가가 근데 뭐 31,000원입니다. 예. 한 10% 이상 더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좀 편하게, 예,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네, 에코아이도 이렇게 보고, 일단 오늘 에스티큐브랑 에코아이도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주에 좀 좋은 소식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